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받은 자료가 두산에너빌리티 트레이딩 스핀 리서치 이 보고서랑 포인트와 유의사항 메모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이걸 바탕으로 오늘 좀 깊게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아, 시작하기 전에 저희 분석은 오늘 이 주가 상승 배경하고 투자 포인트, 이건 좀 점검하는 데 집중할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트레이딩 관점에서 뭐랄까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런 게 궁금하시다면 그 정우영의 진짜 주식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거기 오전 라이브 방송을 참고하시는 게 아마 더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그쪽이 트레이딩 전문이시니까요.
저희는 오늘 큰 그림을 보고 또 어떤 점을 주목해야 할지 짚어보는 거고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모든 투자 결정은 결국 여러분, 네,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신중하게 하셔야 하는 점, 이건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점은 정말 중요하죠.
자, 그럼 두산에너빌리티 현재 상황하고 또 미래 전망 한번 파헤쳐 볼까요?
네, 좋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어, 꽤 강했어요. 오만 칠천 원까지 갔었잖아요. 이 자료들 보니까 역시 제일 큰 배경은 그거 같네요. 체코 원전 수주.
네, 맞습니다. 이게 핵심 동력 중 하나죠. 규모가 뭐 이십사조에서 이십육조 원 정도니까요. 이게 십육 년 만에 나온 대규모 원전 수출이라는 점에서 상당히 의미가 크거든요.
십육 년 만이요? 와.
네, 그러다 보니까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자로 같은 핵심 기자재 공급사로 딱 부각되면서 뭐랄까 최대 수혜 기업으로 지금 떠오른 거죠.
아, 핵심 기자재 공급. 그렇군요. 근데 해외 소식이 이게 다가 아니잖아요. 미국 쪽 얘기도 자료에 좀 있던데요.
네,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미국 쪽은 에스엠알, 그러니까 소형 모듈 원자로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추정 규모가 한 백조 원 정도 되는 미국 원전 프로젝트인데 여기에 에스엠알 공급 계약 논의가 진행 중이다. 이런 소식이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거고요.
백조 원 규모라 에스엠알이군요.
그렇죠. 여기에 또 베트남에서 한 구천억 원 규모 가스복합 발전소 수주한 것도 있고요. 또 사우디나 카타르 이쪽 중동 시장에서도 실적이 좀 괜찮게 나오고 있어서 이것도 긍정적입니다.
와, 진짜 큰 프로젝트들이 계속 이어지네요. 그럼 미래 성장 동력으로 계속 언급되는 에스엠알, 이 부분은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떻게 전략을 짜고 있나요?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에스엠알이 사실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자료를 보면 두산이 그냥 에스엠알 기술 개발에 참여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글로벌 에스엠알 파운드리, 그러니까 위탁 생산 시장의 강자가 되겠다 이런 목표를 딱 세웠더라고요.
파운드리요? 반도체처럼요?
그렇죠. 약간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주요 에스엠알 개발사들 있잖아요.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이 세 곳 모두하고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어요.
세 곳 전부요? 대단하네요.
네, 그러니까 기술력도 있고 우리는 대량 생산 능력도 되고 납기도 잘 지킨다. 이걸 내세워서 아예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전략인 거죠.
이천삼십오 년 가면 전 세계 에스엠알 시장이 육백조 원 이상으로 커질 거라고 보니까 이건 정말 중요한 승부처가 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자체 개발보다는 잘 만드는 것에 집중해서 글로벌 생산기지가 되겠다, 이런 거군요. 육백조 시장이라니 확실히 공을 들이는 이유가 있네요. 이런 자신감이 혹시 뭐 수치로도 좀 나타나나요? 목표 같은 거요?
네, 딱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수주 목표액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십조 칠천억 원으로 잡았어요.
십조 칠천억?
네, 작년보다 삼조 칠천억 원이나 늘어난 목표입니다. 단순히 외형만 키우는 게 아니라 수익성도 잡겠다는 의지가 강해요. 이천이십사 년 예상 영업이익률이 한 삼 점 삼 퍼센트 정도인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오 점 팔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팔 퍼센트면 개선폭이 상당한데요?
그렇죠. 이걸 뒷받침하기 위해서 향후 삼 년간 일조 삼천억 원 규모의 설비 투자 계획도 같이 내놨어요. 주로 원자력하고 가스터빈 분야에 집중 투자하겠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공격적인 목표랑 투자가 같이 가는 그림이죠.
성장 스토리는 정말 매력적으로 들리네요. 근데 뭐 세상에 좋은 얘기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이 자료들에도 당연히 위험 요인, 좀 조심해야 할 부분들도 짚어주고 있죠.
물론입니다. 항상 양쪽을 다 봐야죠. 균형이 중요합니다. 우선 아까 말한 체코 원전 수주 관련해서요. 경쟁했던 프랑스 이디에프가 소송을 제기했었는데 이게 아직 완전히 깔끔하게 끝난 건 아니라는 리스크가 있고요.
아, 소송 리스크가 아직 남아있군요.
네. 그리고 또 요즘 전 세계적으로 원자재 가격이 계속 오르잖아요. 이게 계속되면 당연히 원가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점. 이것도 고려해야 하고요. 또 대규모 투자를 하다 보면 단기적으로는 재무적으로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죠. 투자 비용이 만만치 않으니까요.
네. 그리고 해외 사업 비중이 크다 보니까 뭐 뭐랄까 각국의 어떤 정치적인 변수들 이런 것도 무시할 수 없는 위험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면 체코 원전 같은 아주 큰 계약들, 그리고 미래 먹거리인 에스엠알 시장에서의 어떤 선점 가능성, 이런 강력한 성장 동력을 지금 확보하려고 애쓰고 있고 실제 투자와 파트너십도 진행 중이다. 하지만 동시에 법적인 문제, 뭐 비용 압박, 재무 부담 같은 현실적인 과제들도 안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네, 정확하게 짚어주셨습니다. 글로벌 에너지 환경이 진짜 빠르게 변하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기존의 대형 원전 분야에서의 강자 자리는 지키면서 동시에 에스엠알이라는 차세대 시장의 주도권까지 가져오려는 어, 상당히 야심찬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들이 여러분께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이해하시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분석은 저희가 받은 자료들에 근거한 거고요. 최종적인 투자 결정은 정말 신중하게 여러분 스스로 내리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어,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대형 원전이랑 에스엠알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자료에도 언급됐듯이 가스터빈 사업 같은 다른 에너지 포트폴리오도 가지고 있거든요.
앞으로 이런 다양한 사업들 간의 균형을 어떻게 맞춰 나갈까? 특히 에스엠알 시장이 정말 본격적으로 열렸을 때 기존 사업들과 어떻게 시너지를 내면서 또 변화하는 시장 요구에 얼마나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계속 지켜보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